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일 경기 알아흘리 vs 에스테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알 아흘리는 알아인 원정을 승리하며 서아시아 일 위로 올라섰다. 알힐랄과 알 나스르 등 자국 리그 선두권 팀들이 승점 십삼 점인 것과 달리 오전 전승을 기록 중이다. 알아인 원정에서는 교체로 들어온 이반 토니의 활약이 대단했는데 후반 중반 결승골 포함 멀티골을 터뜨렸다. 알부라이칸이 토니와 로테이션을 잘 가져가기에 체력 부담이 적고 이바네스와 데미랄이 버티는 수비도 탄탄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에스테그랄은 홈에서 파크타코 상대로 경기를 압도했지만 승점 삼 점 추가에 실패했다. 다른 서아시아 팀들이 big name을 영입하며 성적을 내는 상황에서 자국 선수 위주의 로스터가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아직은 토너먼트 진출의 기회가 있고 선두팀 상대로 은동과 마사리포프 등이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알아흘리 승 알아흘리의 승리를 본다. 조별 예선 일 위 팀을 원정에서 상대하는 에스테그랄이 강점인 탄탄한 수비로 승점 추가를 노릴 것이다. 그러나 홈팀은 이반 토니 외에도 엄청난 개인 기량을 자랑하는 리아드 마레즈와 피르미누가 이선에서 공격을 주도하며 텐백의 에스테그랄을 공략할 수 있다. 알아흘리가 아챔 전승을 달릴 것이다. 이 경기 알와슬 vs 알라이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알와슬은 알쇼르타 원정에서 승리하며 사 위로 올라섰다. 알아흘리와 알나스르, 알힐랄 등 사우디 삼 팀이 선두권 경쟁 중인 서아시아 지역 아챔인데 십육 강 진출에 다가섰다. 스위스 국대 공격수 출신인 하리스 세페로비치를 비롯해 세리에서 좋은 활약을 했던 석세스가 나서는 공격진의 강점이 확실하고 리마와 살레 등 개인 기량이 출중한 측면 공격수들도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알라야는 직전 홈경기에서 페르세폴리스와 비겼다. 전반 선제골을 허용했지만 후반 초반 동점골을 만들었고 남은 시간 소나기 슈팅을 때리며 역전골을 노렸지만 골이 터지지 않았다. 때문에 하위권 팀들의 추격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이번 원정 승리가 간절하다. 벤차르키와 게드스가 역습으로 기회를 노릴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알와슬 승 알와슬의 승리를 본다. 알라얀이 상위권 추격을 위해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알와슬 상대로 고전이 예상된다. 석세스와 세페로비치 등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공격수들의 존재감이 확실하고 살레와 리마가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 홈팀이 승리하고 상위권 순위를 유지할 것이다. 상경기 알나스르 vs 알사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알나스르는 알가라파 원정에서 터진 호날두의 멀티골로 승리하고 일 위와 승점 이 점 차를 유지했다. 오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 중인데 우승 후보로서의 위용을 드러냈다. 호날두와 같이 뛰는 사디오 마네의 존재감이 확실한 데다 브라질 출신 십구 세의 윙어 가브리엘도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 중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알사드는 서아시아 최강인 알힐랄 상대로 승점 일 점을 챙겼다. 선제골을 허용하며 끌려간 경기였지만 교체로 들어온 오타비오가 중요한 동점골을 터뜨렸다. 우나스와 지오바니, 오타비오 등이 교체로 들어올 정도로 스쿼드에 강점이 있는 팀으로서 우승 후보를 괴롭힌 경기였다. 이 경기는 또 다른 우승 후보를 원정에서 만나기에 카마라와 마샬 등이 최종 수비와 간격을 유지하며 실점을 피하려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알나스르 승 알나스르의 승리를 본다. 로망 세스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카마라의 보호가 있을 알사드도 쉽게 공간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리며 경기에 임할 것이고 마네와 호날두가 집요하게 침투로 기회를 볼 홈팀 상대로 승점 추가를 하지 못할 것이다. 사 경기 에이에스 로마 vs 아탈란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로마는 리그 연패를 당하며 순위가 추락했다. 세리에 선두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 라이벌 팀들이 질주 중인데 십이 위까지 추락했다. 그래도 주중 유로파 원정에서 토트넘 상대로 밀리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어느 정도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은디카와 훔멜스 등 베테랑 센터백들이 세트피스에서 마무리를 잘했다. 그리고 홈경기에서 이제 반등을 노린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아탈란타는 세리에를 넘어 전 유럽에서 가장 분위기가 좋은 팀이다. 리그에서 연승을 길게 이어가며 일 위 나폴리를 승점 일 점 차로 추격했고 승점 이십팔 점 팀 중에서 골득실이 가장 좋다. 챔스에서도 영 보이스 원정에서 대승을 거두며 오 위로 올라서며 챔스 십육 강 직행에 다가섰다. 레테기와 데 케텔라 에르가 멀티골을 터뜨렸고 수비진의 중심을 잡아준 콜라시나치의 존재감도 대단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최근 분위기나 일정상으로는 아탈란타가 유리한 게 사실이다. 그러나 로마 역시 토트넘 원정 무승부를 기록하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 코네 등이 중앙 미드필더로 나서 데룬과 에데르송과 접전을 가져갈 수 있고 은디카와 만치니가 수비 라인을 지켜낼 로마가 아탈란타 상대로 승점 일 점을 챙길 것이다. 오 경기 세비야 vs 오사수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세비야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라요를 잡고 상위권 추격에 나섰다. 리그 십이 위긴 하지만 육 위와 승점 차가 사 점에 불과하기에 연승에 성공하면 상위권 진입도 가능하다. 로메로와 루케바키오가 중심을 잡아주던 공격진에는 최근 수소와 페르난데스 등이 힘을 실어주고 있고 삼비 로콩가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못 피운 재능을 라리가에서 보여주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오사수나는 비야레알 상대로 크로아티아 대표 스트라이커인 부디미르의 연속골로 앞서갔다. 그러나 헤라르드 모레노에게 골을 허용하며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그래도 레알전 패배 이후 나선 상위권 팀 상대로 승점을 따내며 여전히 육 위를 유지 중이다. 이 경기에서는 난적을 상대하기에 무리한 운영보다 수비적으로 패하지 않는데 집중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세비야, 승 세비야의 승리를 본다. 오사수나는 소시에다드 상대로 원정승이 있긴 하지만 잘하는 홈과 달리 원정 경기력은 기복이 있다. 또 몽카욜라가 활동량 저하로 인해 중원에서 수비 보호에 애를 먹고 있다. 고삼비 로콩가와 소우가 중원에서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로메로가 문전 침투로 해결할 세비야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